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진짜 끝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투구 칠 전사단을 만들기 위해서 젤 모으고 각상 까고를 한 달이 넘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 오늘이 마지막인 이유는 각상이 다 떨어졌습니다. 천팔백 개인가 있었는데 그게 다 떨어졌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타협을 해야 합니다. 오늘은 오전사단 열 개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가장 높게 뜬 거 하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되는 것은 각상 까는데 어제 돌장이 하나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오돌장이 되면은 매우 만족할 것 같고, 그리고 혹시 몰라서 무관의 투구 세 개도 준비했습니다. 참고로 비각인이에요. 하나는 먹은 거고 두 개는 구매했습니다. 뭐 칠무투 하나가 뜨던가 칠전사단이 하나 뜨던가 오돌장이 하나 뜨던가 중간에 어떻게 최대한 타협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욕심을 부리면 진짜 큰일 납니다. 진짜 한 달 동안 각상 까고 젤 모으고 이거를 계속 반복했는데 오늘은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조금 낮은 목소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목이 좀 많이 아파가지고요. 갑니다. 전사단부터. 일단 전사단 육짜리 두 개만 떴으면 좋겠네요. 식스! 제발. 설마 다 날라가진 않겠죠? 육! 제발. 육. 하느님, 기회를 주세요. 식스. 설마. 아, 안 돼. 식스! 어머. 육. 제발. 마지막 하나. 무투 끼면 됩니다. 칠무투라도. 세븐. 제발. 우! 아, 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 마지막. 아.
그냥 칠무투를 하나 살걸. 팔백오십 다이아밖에 안 하네. 다이아 모아서 칠무투를 하나 살게요. 그나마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점이 뭔지 아십니까? 제가 지금 창고를 싹 털었거든요. 그래서 다이아가 조금 있었는데 마망은 내가 미리 샀어요. 지금 혹시 몰라가지고 마망을 샀다는 거. 아마 그 다이아가 그대로 있었으면 하늘나라로 갔겠죠. 마지막 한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세븐!
솔직히 너무 허무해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데요. 이제 진짜 각상도 없거든요. 각상이 없어요. 각상이. 각상만 있으면 뭐 다시 젤 모아서 하면 됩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는데, 갖고 있던 각상을 다 써버려가지고 오늘 정말 타협해서 하려고 그랬거든요. 육전사단이라도 하나 뜨면은 그냥 그거 끼려고 했는데 어쩜 이러냐. 이 계정 전설 변신을 주고 모든 러쉬운을 빼앗아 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더 이상 하면은 크게 망가질 것 같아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솔직히 다 날라갈 줄은 몰랐어 진짜. 심기일전해서 일기장 돌릴 거 모아서 무투라도 끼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